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팰리세이드입니다. 이천십구 년 칠월식으로 만 칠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칠천칠백삼십이 킬로미터입니다. 계기판을 구천구백 킬로미터대 교체하여 실거리는 만 칠천육백칠십오 킬로미터라고 합니다. 블랙박스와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. 삼 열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